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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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도약 프로젝트 하이킹 앤 마라톤의 김나윤.
김주영.
김현지입니다.
와!
저희는 앞으로 체력 증진을 목표로 마라톤과 하이킹에 도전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그중 워밍업으로 등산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저희는 오늘 아차산을 거쳐 용마산 정상까지 등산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가볼까요?
Go go!
고고! 자,
입니다.
현이치 전망이 좋은 숲길이에요, 이거.
반 왔네, 그래도.
반 왔네, 반.
어.
아차산을 반 왔습니다.
응.
아차산에 반 왔네. 야, 나 좀 이상하게 웃는다.
오, 야, 야, 여기 봐. 그치? 저희는 이제 아차산 정상까지 왔고 이제 용마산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지 씨 음료수 뭐죠?
콜라 다 먹어버렸습니다.
아, 다 마셨군요. 수행 씨는요?
저는 사이다예요.
네, 저는 게토레이입니다. 짠.
어, 힘들었던 것 같은데.
나도 나와?
어, 둘이 같이 나와.
건진이 그냥 뭔가 나는 마음이 좀 가는 게.
옵션이 데이 패스가 있고 partial standard가 있고 full standard가 있고.
계단지옥.
저희 정상 왔어요.
자, 가봅시다. 네, 저희는 약 두 시간에 걸쳐서 용마산 정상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그러면 각자 한 명씩 소감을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요? 나윤 씨는 오늘 등산한 소감이 어떠세요?
저는 처음에는 조금 힘들기도 하고 고소공포증 때문에 무섭기도 했는데 정상 이렇게 올라오니까 재밌기도 하고 다음에 또 재밌게 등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네, 주영 씨는요?
저는 초반에 너무 힘들었는데 오르면서 활기도 많이 얻어가는 것 같고 에너지도 더 얻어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정상에 오니까 너무 지금 뿌듯함이 크게 와닿는 것 같습니다. 현지 씨는 어떠셨어요?
저 혼자 등산 왔으면 정상까지 못 왔을 것 같은데 친구들이랑 함께해서 정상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그럼 앞으로도 이렇게 열심히 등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그러면 이제 안전하게 하산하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